아름다운 뒤태를 생각하시면 어, 물론 hip up된 엉덩이, 그리고 아름다운 어깨 라인, 뭐 등 근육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생각하실 텐데, 사실 전체적인 body line을 생각해서 이렇게 콜라병처럼 S라인인 몸매가 됐을 때 굉장히 아름다워 보일 수 있는데요. 어, 사실 저의 콤플렉스 중에 하나가 되게 골반이 좁아서 S라인처럼 보이기가 정말 힘들어요. 그래가지고 어, 이런 옆쪽에 있는 엉덩이 옆에 있는 이쪽 근육을 조금 더 운동을 해서 그나마 S라인처럼 보이게 운동을 하는 일들이 되게 많은데요. 오늘은 제가 자주 하는 S라인이 아니지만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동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일단은 어, 매트의 옆쪽으로 이렇게 앉아주시고요. 한 손 바닥을 짚고 우리 골반하고 무릎 라인을 최대한 맞춰서 이렇게 일직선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자, 어깨도 너무 많이 벗어나지 않도록 만들어 주시고요. 자, 그 상태에서 위에 있는 다리, 오른 다리를 밑쪽으로 이렇게 뻗어내 주실게요. 자, 다 되셨다면 천천히 골반을 위쪽으로 쭉 드러내시면서 손도 뻗어내 주실 거예요. 다리도 들고 손도 들고. 자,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와 주시고요. 다시 한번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와 주실 거예요. 자, 근데 지금 이 동작을 하는데 어, 나는 유독 손목이 아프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손목이 좀 안 좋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어, 이렇게 팔꿈치를 대고 하시면 되는데요. 그래도 똑같아요. 자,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시면 돼요. 자, 올라오시면 어디에 자극이 오세요? 이 옆쪽, 엉덩이 옆쪽, 골반 옆쪽 여기에 자극이 많이 오죠? 그래서 이쪽 근육을 키워주면 사실 조금 골반이 좁더라도 어, 근육을 여기다 붙여서 조금 더 S라인처럼 보일 수 있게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심화 동작으로 어, 난 이 정도까지 올리는 거 이제 괜찮아요 하시는 분들은 좀 연습을 하시다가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위까지 쭉 뻗어 올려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엉덩이 전체 근육에 굉장히 많은 힘이 들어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어요. 세 개만 같이 해볼게요. 안 되시는 분들은 조금만, 가능하신 분들은 들 수 있는 만큼 하나, 둘, 셋. 그대로 다시 떨어뜨려 놓고 반대쪽도 해볼게요. 이번에는 자, 오른손 바닥을 짚고 우리 골반하고 무릎 라인 최대한 맞춰주신 상태에서 한 다리 아래쪽으로 뻗어놓고 자, 그대로 들어 올릴 거예요. 일단 하나, 둘, 그대로 위로, 셋. 좋아요. 그 상태에서 다시 떨어뜨려 놓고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. 자, 이런 동작을 어, 한쪽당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반복해 주시고요. 한 삼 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 어, 제가 말씀드렸듯이 손목 아프신 분들은 팔꿈치 바닥에 대고 해주시면 돼요. 자, 여기까지 어, 우리 뒤에서 봤을 때 몸매가 조금 더 S라인처럼 보일 수 있는 효과를 가져다주는 동작이었습니다.